맛을 좀 음미하면서 먹어.
제가 이게 문제예요. 아, 막 배고프면 <laughs> 뭐라고요?
살려고 먹지 마. 어. 왜 살려고 먹어? 맛을 좀 음미하고 그렇게 먹어야지. 아니 뭘 살려고 먹냐.
와, 이거 맛있겠다. 야, 잠깐 뭐부터 먹어?
일단 이거 말아야지. 어.
아니, 콜라를 하나밖에 안 줬어요?
콜라는 저기 음료수 많아, 괜찮아.
음! 음!
젓가락. 아우 씨. 얘 왜 이렇게 오늘 흥분을 하냐?
배가 너무 고파.
근데 맛있는 거 시켜서 흥분한 건 난 그거 이해할게.
배가 너무 고파.
어, 그건 이해할게. 이거 좀 담가놔야 돼. 이거 담가놔야 돼.
응.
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배가 너무 고파요.
어?
오늘 아예 한 끼도 안 먹어.
이걸 왜 여기다 버려!
네.
야! 아우 씨, 밥맛 다 떨어지네. <laughs> 아씨. 야, 천천히 먹으라니까? 너 이거 너 많이 먹으라니까?
이거 아니 어디 건 아.
근데 천천히 먹어, 천천히. 채, 채. 어. 왜 그래? 왜 먹을 것만 보면 맨날 흥분하냐?
아, 미치겠네.
천천히 먹어. 아, 더러워 죽겠다 너. 아. 야, 잠깐만. 여기다 튀기지 마.
이거 드세요.
아니, 여기 있는 게 일로 들어간다고. 네 아갈통에 있는 게.
아니, 어차피 이거 손으로.
아! 잠깐만, 나 내 거 덜어놓을게.
음! 갖고!
아, 잠깐만. 아, 더러워서 그래. 아, 씨. 야, 손을, 아, 야.
아, 진짜.
아우. 좀 닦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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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지 말고!
응? 아, 진짜 맛있어요. 빨리 먹어봐요. 이거 식어요.
시끄러워, 먹어. 아, 아, 이 새끼 왜 더럽게 먹냐. 아.
형 후라이드 먹고 양념 먹어요. 형 다리 하나 드세요.
여기다가, 씨! 미친놈아, 여기다가 왜 놓냐고! 내가 먹는데! 아, 나! 아씨. 야, 닦아, 손. 아, 이 새끼 밥맛 다 떨어지겠다. 아니, 라면에다가 치킨을! 아우, 씨.
아니, 형 앞접시가 없어가지고.
눅눅하다니까? 어?
제가 먹, 제가 먹.
이렇게 하면 눅눅하다니까?
제가 먹어.
아니, 그래도 준 거니까 내가 먹게.
안 드세요.
와.
맛있다니까요, 형.
<laughs>
제가 괜히 그러는 게 아, 형 진짜예요.
이게 뭐야? 너 지금 양념 여기 다 빠져.
이 양념 이거 제가 먹을게요.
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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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왜 그래? 야, 야!
음. 오, 먹어, 형, 쓰, 쓰고. 음.
아니, 이럴 거면 밥을 따로 먹어. 자꾸 너 밥 먹을 때마다 왜 이러는 거야? 야, 근데 진짜 먹어, 먹어, 먹어. 근데 진짜 이렇게 자꾸 먹으면 이렇게 된다.
아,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 형.
그러니까. 야, 치킨 맛있다.
어우, 야, 라멘.
응. 아, 더러워 죽겠네. 씨발 진짜. 아, 왜, 왜 이러냐. 야. 아, 양정 좀 씨발 올리고 이렇게!
아, 이게 내려가야 돼, 양념이. 살이 밀려나가지고.
아니, 아갈통에다가 그거를 왜 쩝쩝거리면서, 아, 여기다 좀 이렇게 이 주댕이를 닫고 씹으라고.
어때요? 식어요.
아. 아, 이거 못 먹겠잖아. 야, 이게 뭐냐, 여기가 지금. 아, 씨.
응. 양념이 맛있다, 양념.
아.
양념 맛있다.
이제부터 밥 따로 먹어.
음, 내가 딴 건 모르는데,
응.
웃기네.
아. 야, 좀 옆, 옆으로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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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으로 가. 옆으로 좀 가. 다 튀겨.
와, 나 진짜,
야, 너 아가리에서 다 나와, 지금.
진짜 미쳤다.
야, 혼자, 야! 아, 나도 콜라로 하는데!
아, 아.
아우, 씨. 가. 보자, 어떻게 하나 보자. 나도 이제 어떻게 하나 보자. 야, 못 쓰나 봐. 씨발, 나도. 야, 너 봐봐. 해봐.
아, 이건 아니지!
뭐가 아니야, 씨발, 너!
맛있게 먹어야지 왜 저렇게 해야 돼?
야, 백년장이야. 백년장이야.
방귀를, 아, 냄새야!
야, 씨발, 너는 하고 난 안 돼? 어?
방귀는 아니지!
아니, 뭐가 아니냐고. 너는 여기에다가 손 다 쳐놓고 콜라, 씨발, 이게 네 거야. 같이 먹으라고 준 건데? 하나만 줬는데. 아, 냄새야. 뭔 냄새냐, 이거. 와.
형님 방금 졌잖아!
아, 뭘? 생리현상인데? 생리현상인데? 아, 너 뭐 해. 나도 그렇게 할게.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야, 입에 있는 거 먹어! 아, 이 새끼가. 야, 씹어. 안 뺏어 먹을게. 아! 야, 아가리 이거 좀 닦고. 아, 때려, 때리려고 먹는데.
왜요?
아, 안경 좀 올리고 미친놈아.
마, 맛있어요.
왜 이렇게 더럽게 먹어. 야, 안경에 지금 다 튀어가지고 뭐 하는 거냐.
아, 일단 씻어야겠다. 아, 나, 아, 지금 배불렀다. 이제 좀 진정된다. 하.
천천히 먹어. 안 뺏어 먹어. 맛을 좀 음미하면서 먹어.
제가 이게 문제예요. 아, 막 배고프면.
살려고 먹지 마. 어.
<laughs> 뭐라고요?
왜 살려고 먹어? 맛을 좀 음미하고 그렇게 먹어야지. 아니, 뭘 살려고 먹냐. 아, 더러워, 씨발, 진짜. 안 먹어. 나 안 먹어. 아, 족같아서 못 먹겠다, 같이. 야, 이게 뭐냐, 이게! 맛있긴 맛있다.
음, 음.
음! 어! 어! 씨발! 음, 씨발. 야, 혼자 먹냐고. 아, 혼자 먹어? 아, 여기 좀 닦아, 씨발. 여, 여기 좀! <laughs> 미안해, 밥 먹는데. 야, 닦고 먹어. 아, 씨발, 더러우려고 그래, 진짜. 야, 닦고 먹게! 씨발놈아, 더러워! 어?